저번에 발표했던 이제 SUGA에 이어서 이번에도 Gaussian splatting을 이용한 Surface Reconstruction 논문을 가져왔는데요. 논문의 포맷을 보아했을 때 아마 이번 ECCB 2024년에 제출된 논문 같고 제목은 Surface Reconstruction from Gaussian Splatting via Novel Stereo View입니다. 이제 지금 보이는 이미지는 기존 논문들과의 성능 비교를 해놓은 것인데, 저번에 발표했던 이제 SUGA는 중간중간 구멍이 뚫려 있고 그리고 표면이 매끄럽지 않은 반면, 그리고 Baked SDF도 이제 SDF 기반 mesh 추출 방법인데 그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금 surface를 propose method에서 제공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논문을 지금 준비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별 내용이 없는데 가장 중요한 파트에 대한 설명이 부족해서 너그럽게 <laughs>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motivation으로는 이제 당연히 3D Gaussian splatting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저번이랑 비슷하게 이제 3D 씬을 캡처하고 새로운 view에서 렌더링하는데 이제 매우 인기가 있는 논문으로 자리 잡았고, 이제 하지만 이렇게 3D GS의 문제점은 사실적인 렌더링을 가능하게 하지만 이제 씬의 surface, 즉 표면을 추출하는 것이 여전히 어렵다는 문제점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주요한 문제점으로는 3D 공간에서 Gaussian element의 위치가 기하학적으로 일관된 표면을 형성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이는 Gaussian이 이미지 평면에 다시 투영할 때 입력 이미지와 가장 잘 일치하도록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mesh는 이제 많은 파이프라인에서 사용되는 representation이기 때문에 이러한 씬을 mesh로 표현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이제 mesh로 변환하게 되면 다양한 downstream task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번에 발표했던 이제 SUGA의 저자는 Gaussian들이 표면에 잘 분산되어 형상을 훨씬 더 잘 포착할 수 있도록 하는 regularization term을 제안을 합니다. 이에 대한 approach는 Gaussian들이 이제 평평하고 표면에 잘 분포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Gaussian에서 volume density를 도출했는데요. 이 밀도와 최적화 중에 Gaussian에서 계산된 실제 밀도 사이의 차이를 최소화함으로써 3D Gaussian들이 형상을 잘 표현하도록 이제 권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SUGA의 regularization term만으로는 조금 성능을 끌어올리기는 부족했나 봅니다. 제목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렸던 것과 비슷하게 SUGA의 reconstruction 결과는 굉장히 이제 요철이 심한데요. 그리하여 본 논문에서는 모델 고유의 속성을 보존하는 3DGS에서 Surface Reconstruction을 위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안합니다. 제안된 방법은 3DGS의 주요 목표인 optimization을 활용하여 씬에 대한 정확하고 일관된 새로운 view를 생성합니다. 따라서 reconstruction을 위해 Gaussian element 자체에 의존하기보다 새로운 view rendering을 통해 씬의 기하학적 구조를 직접 추출합니다. 네, 문제 정의를 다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면 기존 NeRF setup인 multi-view 이미지를 인풋으로 받아서 최종적으로 인풋에 대한 3D mesh를 reconstruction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제 전체 파이프라인은 크게 4단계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3D GS 씬 초기화 단계, 두 번째는 stereo novel view rendering, 세 번째는 depth estimation, 마지막이 이제 depth fusion입니다. 이제 처음 씬 초기화는 바닐라 3DGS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제 SFM, Structure from Motion을 위해 이제 COLMAP을 사용해서 관심 지점을 식별하고 제공된 이미지에서 카메라 행렬을 이제 추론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전 단계에서 추출한 요소는 씬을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 3DGS optimization process에 공급됩니다. 3DGS로 씬을 캡처한 후 이제 stereo calibrated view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Stereo calibrated view를 생성할 때 이제 3DGS의 주요 문제는 training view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view의 일관성이 낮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view에서 depth reconstruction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제 floating하고 noisy한 Gaussian과 같은 effect가 아니 artifact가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합니다. 먼저 다양한 위치와 각도에서 씬을 나타내는 충분한 양의 이미지를 입력합니다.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한 솔루션이라서 약간 skip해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임의의 가상 카메라 위치를 사용하거나 가상 카메라의 돔 같은 이제 구조를 사용하는 것을 피하고 그 대신에 각 스테레오쌍의 왼쪽 카메라를 training set의 원본 카메라의 동일한 위치와 각도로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렌더링된 이미지가 3DGS 모델이 최적화된 원본 이미지에 최대한 가깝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또한 pair로 구성된 view에 대해 일관성을 적용하기 위해 씬 반경에서 최대 7%인 baseline을 사용하며 이 baseline은 COLMAP의 pos를 통해 계산됩니다. 이제 여기서 말하는 baseline이란 이제 epipolar geometry에서 나오는 개념인데요. 두 카메라의 센터를 이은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씬 반경에서 최대 7%인 baseline을 사용했다는 말은 그만큼 원본 카메라와 멀리 떨어지지 않게끔 추가 카메라를 구성했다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monocular 카메라가 아니라 두 개의 카메라를 만들어서 stereo view rendering을 진행했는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를 이해하려면 이제 multi-view geometry 내용을 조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 슬라이드에서 보시다시피 카메라 extrinsic이 다른 두 카메라 이미지가 주어지면 3D coordinate 상에서의 거리, 즉 disparity를 픽셀별로 구할 수 있습니다. Disparity는 스테레오 정합을 위한 두 이미지, 한마디로 left image and right image 또는 왼쪽에서 보는 시야와 오른쪽에서 보는 시야에서의 객체의 위치상의 다른 차이를 말합니다. 이 차이를 disparity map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람의 두 눈을 통해 두 이미지가 인식되고 뇌는 2차원 이미지로부터 depth information을 계산하여 disparity를 계산하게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처럼 rectified 된 스테레오 이미지 pair가 있으면 disparity 혹은 depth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렌더링된 stereo calibrated 이미지 pair를 사용하여 스테레오 매칭 알고리즘을 적용합니다. 파이프라인에서는 보다 정확한 스테레오 매칭 및 disparity 계산을 위해 CVPR 2023에 게재된 DLNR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마 그 시점 당시에 SOTA 모델이라서 그냥 사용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점은 occlusion이 발생한 영역을 가려서 좌에서 우 그리고 우에서 좌로의 disparity 사이의 일관성을 보장하는 occlusion mask를 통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occlusion mask를 통합하게 되면 특정 씬 영역에 대한 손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게 여러 스테레오 view가 있으므로 인접한 view에서 occlusion 영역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영역 손실은 괜찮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rendering된 view의 baseline을 기반으로 다른 masking 기법을 도입합니다. 스테레오 매칭 오류 간의 에러 간의 관계는 다음과 같이 설명되며 여기서 epsilon d는 disparity error, g는 GT depth, epsilon z는 depth estimate error, 그리고 fx는 카메라의 focal length, b는 baseline입니다. 하지만 카메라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물체의 두 이미지에서 corresponding 픽셀 간의 disparity는 스테레오 매칭 알고리즘이 생성하는 최대 disparity의 한계를 초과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카메라와 너무 가까운 물체의 depth를 추정하면 매칭 알고리즘의 한계로 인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며 멀리 있는 물체의 depth를 추정하면 이로 인해서 2차적인 오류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저자는 depth의 range를 제한합니다. 이렇게 depth의 range를 제한하는 것이 depth estimation process의 전반적인 정확도와 신뢰성을 향상시켜서 보다 일관된 geometrical reconstruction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이제 geometrical consistency를 향상시키기 위해 occlusion mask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masking된 point cloud를 기하학적으로 일관된 mesh로 결합하려면 여전히 추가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모든 point cloud를 결합하면 각 view에 대해 다양한 형태의 노이즈와 에러가 있을 뿐만 아니라 두 view 사이에 겹치는 영역이 있고 여기서 말하는 표현이 layer를 형성하기 때문에 노이즈가 많은 3D reconstruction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개별 view의 노이즈와 에러를 원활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TSDF, Truncated Signed Distance Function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추출된 모든 depth estimation을 integrate 합니다. 이제 TSDF 알고리즘은 RGBD 데이터와 카메라 파라미터를 이용하여 서로 다른 view를 순차적으로 집계해서 노이즈가 적은 매끄러운 삼각형 mesh를 만들고 각 정점에서 RGB 값을 갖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씬에서 배경이 포함되지 않은 객체 표면만 추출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때 가장 쉬운 방법은 각 이미지에서 segmentation을 진행하는 것인데요. Segmentation foundation 모델인 Segmentation Anything, 한마디로 SAM을 이용하면 이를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depth 정보와 카메라 extrinsic 파라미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면 더 일관적인 마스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예시는 이제 depth map을 3D space 상으로 unprojection 하는 예시인데요. 이처럼 depth 정보를 알고 있으면 이미지를 3D point cloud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3D로 unprojection이 가능하게 되고요. 이제 논문에서는 마땅한 설명에 이러한 그 iterative masking 작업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이제 설명을 돕기 위해 다른 논문의 figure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depth를 초기에는 이제 SAM을 이용하여 씬의 첫 번째 이미지에서 정확한 객체 마스크를 얻습니다. 이 초기 segment는 후속 이미지에서 객체를 추적하고 segmentation 하기 위한 기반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masking된 객체의 depth를 얻은 후 이 프로세스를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unprojection을 수행하면 카메라 extrinsic parameter를 사용해서 이러한 마스크를 시퀀스의 다음 이미지에 projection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이시다시피 만약에 V1, 아니 V0라는 view에서 이제 먼저 고릴라의 앞면을 masking을 얻어서 이런 식으로 unprojection을 하게 되면 V1이라는 view, 옆 지금 보고 있는 옆에 view에서는 저러한 지금 고릴라의 얼굴과 팔 앞쪽과 다리 앞쪽이 painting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masking이 조금씩 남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다음 view에서 추가적인 마스크 작업을 그 SAM을 이용한 똑같이 masking 작업을 해서 이 view에서 조금 더 정확한 마스크 결과를 얻고 이러한 과정을 이제 모든 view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sequential하게 iteration을 거듭해 가면서 masking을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를 반복하게 된다면 씬 전체에서 조금 더 dynamic하고 정확한 object segmentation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이제 벌써 method 파트가 끝났는데요. 실험 <laughs> 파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ataset으로는 NeRF 논문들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Tank and Temple, 아까 이제 앞선 논문에서도 나왔었죠. 그리고 MipNeRF 360, 여기서 mobile brick, 그리고 in the wild 비디오는 그냥 저자가 직접 찍은 비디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baseline으로 삼고 있는 논문은 이제 가장 주요하게 잡고 있는 게 아무래도 3DGS 기반의 논문이다 보니까 Sugar를 가장 baseline으로 깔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neural rendering 기반 surface reconstruction work들인 Neuralangelo, NeuralWarp, NeuS 이런 것들을 이제 baseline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MVS Former라고 해서 그냥 multi-view 스테레오 관련된 것도 잠깐 보여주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quantitative result는 이렇게 딱 하나만, 정확히는 두 개지만 하나는 조금 ablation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이렇게 하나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neural rendering 기반 reconstruction 모델들이 조금 더, 조금 더가 아니라 아마 많이 이제 성능이 좋은 거를 아실 수 있고, 그에 비해서 이제 Sugar는 정말 안 좋은 수치를 기록하는 반면 이제 이거를 제한된 방법인 여기서는 뭐 GS2 mesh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GS2 mesh는 이제 어느 정도 Sugar는 훨씬 상회하는 수치를 기록하면서 어떻게 보면 뉴스와 비슷한 게 트럭 정도는 비슷하게 나올 수 있고, 물론 시간이 이제 이런 neural reconstruction 기반보다 훨씬 빠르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상으로는 지금 1시간 이내로 걸리는 GS2 mesh가 가장 좋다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 이제 앞선 work인 Sugar는 당연히 뛰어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qualitative result를 보면은 이제 확실히 Sugar는 요철이 심하게 생기는 반면에 그리고 geometrical 이제 그런 information을 잘 못 잡는 반면에 이렇게 GS2 mesh는 조금 더 디테일한 geometric 정보를 reconstruction 가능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왠지는 모르겠는데 baseline에 baked SDF를 제대로 넣지는 않았는데 qualitative result에만 이렇게 넣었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 baked SDF랑 우리가 on par한 quality를 보여준다 라고 <laughs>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quantitative result에는 따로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ablation으로 stereo view rendering의 유무를 비교하는데요. 이제 원본 이미지와 동일한 포즈를 가진 각 stereo calibrated pair의 왼쪽 렌더링 이미지에 아까 말씀드렸던 MVS former에서 이제 MVS 방법을 적용하여 파이프라인의 스테레오 매칭의 기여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ablation을 한 이유 자체가 지금 파이프라인에서는 이제 monocular depth estimation 모듈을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apple to apple comparison이 불가능해서 MVS former를 쓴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슬라이드에 figure의 두 번째, 세 번째 column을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추가 카메라를 구성해서 이미지를 렌더링하면 왜곡과 카메라 노이즈가 줄어들어서 스테레오 매칭에 관계없이 reconstruction의 품질이 향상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MVS former만 썼을 때보다는 이제 MVSformer rendered에서 보여주고 있는 게 구멍이 조금 더 적고 조금 더 이제 뭐 선인장 이런 부분을 잘 reconstruction 한 것처럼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이 논문의 limitation이라고 할 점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stereo view rendering 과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서 카메라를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묘사를 하고 있지 않고요. 그냥 정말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의 정보가 논문 어디에도 안 나와 있고 아무래도 이쪽이 가장 핵심 파트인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설명이 너무 부족해서 자칫하면은 아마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서 시간상으로 이제 neural rendering 기반의 reconstruction들과 비교해서 더 빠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물론 이게 3DGS에서 Surface Reconstruction을 조금 개선하는 논문인 건 맞지만 이미 이제 ICCV 2023에 뉴스2가 나와서 이제 5분이면은 엄청난 quality의 Surface Recon이 된다라는 걸 보여줬는데, 이거 그냥 뉴스랑은 비교를 했으면서 왜 뉴스2와는 이제 비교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마 이런 거를 조금 논문 리뷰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드네요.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